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우리가 비비브 키닥터예요? 아니에요?
어, 키닥터인데 어, 슬픈 소식이 있죠.
있습니다.
음.
어, 비비브 본사, 그러니까 미국 본사에 문제가 있어서 비비브 팁 자체가 수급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래도 그러면은 나 이런 이런 고민이 있는데 나 비비브 해보고 싶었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하, 비비브 참 애증의 기계네요. <laughs> 내가 참 영상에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한국말로 해서 본사는 못 들어.
아니 근데 정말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그죠? 영어로.
어, 어, 영어 <laughs>
영어로. 아. <laughs> 그래서 팁이 조금 이제 전국적으로 원, 환자분들도 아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비비브 팁이 조금 이제 국내에 별로 없다. 국내가 아니라 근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약간 수급에 문제가 있기는 해요. 비비브가 고주파 장비로 참 좋은 장비예요.
네.
질이완증에도 효과가 있고 질건조증도 개선시켜주고 요실금도 개선시켜주고 성감도 개선시켜주고 만능 장비였죠.
네.
근데 팁에 조금 수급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우선은 환자분들이 지금 있는 팁 없는 팁을 막 열심히 이제 병원에 문의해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받으시는 것 같아요. 뭐 저희 병원에도 그렇게 문의 주시니까. 그렇다고 저희가 아직은 뭐 영입니다는 아닌데 많지는 않아요 또.
저희도 얼마, 얼마 안 있으면은 비비브 시술을 못 하지 않을까, 당분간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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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해결이 될 때까지 그러면은 저는 불편함을 어떻게 개선시켜야 되나요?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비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비비브와 비슷한 이제 원리로 된 고주파 장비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비는 쉬리안이에요. 그죠?
네. 네.
쉬리안은 비비브처럼 시술을 했을 때 따뜻한 느낌이 있고 뭐 그렇게 아프지 않고 대부분의 질타이트닝 장비가 안 아픈 것처럼 그렇게 안 아프죠.
네.
응. 보통 그러면은 오셔서 시술을 받으시면은 비비브는 저희가 한 이백오십 샷 혹은 삼백오십 샷을 말씀드리긴 하잖아요.
음. 네.
어.
쉬리안은 팁 안에 샷수가 오백 샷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풀로 다 샷을, 시술을 받으시면 오백 샷으로 시술을 받으실 수 있고, 시술 시간은 비비브보다는 좀 빨리 이제 받으실 수 있어서 한 삼, 이, 삼십 분 안에 오백 샷을, 어, 시술을 받으실 수 있어요.
오백 샷이 한 이삼십 분, 이삼십 분 정도.
그래서 비비브와 마찬가지로 별로 통증이 없어서, 어, 미리 뭐 준비하고 오신다든지, 뭐, 어.
네. 네. 음, 금식을 하셔야 된다든지 이런 건 없으세요?
네, 시술 후에 주의사항도 비비브와 마찬가지로 특별히 주의하실 건 없습니다.
네. 그러면 비비브처럼 일, 이 년마다 받으면 될까요? 이러실 거 아니에요?
어, 어, 비비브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데, 슈리안은 한 일 년 정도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보통 한 오백 샷 하시고 비용 면에서 이제 조금 비비브랑 차이가 있으니 한 육 개월 정도 지나고 오시죠. 음, 그래서 육 개월 정도 관리를 조금 자주 받으신다 생각하시고 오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 조금 뭐 자주 오는 불편함?
네, 육 개월. 음.
하지만 이제 장점으로는 가격적인 메리트? 뭐 슈리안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럼 다른 원리의 장비는 뭐가 있을까요?
어, 질세라라고 울트라베라라는 장비입니다.
네.
어, 알에프 레이저가 아니고 이거는 하이프 개념의 질타이트닝 레이저고요. 어, 피부 장비로 봤을 때는 뭐 슈링크나 울세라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슈링크, 울세라.
그래서, 어, 열 에너지를 이제 질벽에 주입하는 거는 같고요. 그리고, 어, 효과도 같은 효과를 바라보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타이트닝, 요실금, 질건조, 질염 등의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그러면, 어, 그러면은 시술 받을 때 둘 다 안 아픈 건 맞나요? 질세라는 좀 어때요?
질세라도 어, 그렇게 아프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느낌이 좀 다른데요. 비비브와 뭐 슈리아는 약간 따뜻하거나 간혹 이제 비비브는 뜨겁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는데, 질세라는 약간, 어, 좀, 어, 두드리거나 누르는, 약간 꼭 찌르는 느낌?
음. 두드리죠. 음. 맞아요. 이렇게 바늘이 아니라 뭔가 둔탁한 걸로 이렇게 누르는 느낌 나죠?
음. 뭔가 꼭, 예, 느낌이 나기도 해요.
어.
약간 뻐근한 느낌이 있기도 한데 이게 수면 마취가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슈리안이든 비비브든 동일한 깊이의 동일한 에너지를 전달하는 것과 달리 질세라는 세 가지 깊이의 팁을 가지고 있어서 보통은 가장 깊은 팁, 중간 팁, 그리고 가장 위에 팁 해서 세 가지 팁을 이제 같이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보통 저희는 어느 정도의 샷을 추천해 드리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샷은 육백 샷 정도 받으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네.
그래서 효과는 마찬가지로 약간 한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정도까지 보는데, 그래도 비비브보다는 조금 짧게, 어, 자주 받아주시는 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일 년. 네. 네.
그래도 비비브 팁은 언젠가는 수급이 됐으면 좋겠네요.
만들어야 되나요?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날입니다. 감사합니다.